자, 워킹데드 시즌 1이죠? 어, 계속 에피소드랑 시즌이랑 헷갈리는데, 시즌 1의 에피소드 2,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하나만 올려놓자. 보니까 저번에 소리가 너무 작더라고. 목소리가 큰 건지. 자, 어쨌든 워킹데드 에피소드 2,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 2, 굶주린 자를 위한 구원. 다시 원을 진행할 수도 있나 보네요. 이거는 근데 필요가 없어요. 자, 일단은 캐니 형이 우리 형이라는 거 알았고요. 어, 칼리 버렸고요. 더그 데려왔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어서 진행을 오늘 해 보도록 하죠. 갑시다. 장식은 아니지. 자격증은 자격증이지. 하지만 어디가서 인정을 안해준다는거지뭐 가산점을 준다든가 그런게 없다는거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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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발! 뭐리이 이거 뭐지? 이거 드지 이거 뭐지? 이거 뭐거 뭐지? 거 뭐지? 이거 뭐 돈내고 보는 건데 거로 왜안 봐. 그치지 진짜 이 할아버지는 손노브 비치었어. 이 할아버지는 진짜 아. 나중에 한 봐야겠어. 어떻게 되나? 자, 여자 죽이고 남자 살렸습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선택할 게 없었어. 아, 그거 있었구나. 숀 그린이냐, 덕이었냐. 근데 그거는... 네, 선택에 필요 없이 캐니가 살아가는 스토리였던 것 같아요. 그거는 그저 호감도였던 것 같아요. 일단 나랑 캐니랑 호감도는 지금 아마... 떡락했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날 살려줬어. 지금이라도 떡상 가자. 지금이라도 잘 하자. 어, 여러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거는 맥쿨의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되겠구요. 3개월 후야? 어. 좀비 잡아. 어. 아니, 뭐, 갑자기 3개월 후로 그냥 훅 넘어가네? 야, 얘 누구냐? 이 남자 누구야? 야, 이런 애가 있었나? 그러니까 이 게임이 워낙 이제 스토리 위주 게임이니까 음, 하나 놓치면은 조금 그렇긴 해요. 그러니까 좀 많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 저는 항상. l 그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이제 흘러가는 입장이라서 어 유연한 사람이라서 언제든지 이제 사고가 바뀔 때가 있어요. 네꽉 막힌 사람이 아니에요. 중간에 합류했다고 얘가? 아 모르겠네. 몰라 릴리아트 물어봐. 자, 릴리가 식량보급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좀 보다보면은 알려주겠지? 뭐 어떻게 돌아간건지? 사건이? 아, 우유부단이라고는좀 멀어요. 우유부단이라고표현하기좀 어, 그렇고. 어 어... 가능성이 열려있는 사람. 오케이 야, 케니는 우리를 버리지 않아. 케니는 좋은 사람이라고 알어. 케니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너말 함부로 하지 마. 그 인간은 그 레디, 그 아재는 늙은 인종 차별주의자야. 어, 걔 쓰레기야. 근데 너 누구냐? 마크, 누구야? 너? 얘 누구야? 3개월 후에 합류했나봐. 누군지 모르겠는데. 합류한 가봐 음.. 래리가 나 때렸죠. 저번 에피소드 때. 식량은 뭐.. 동물 먹지 않겠어요? 좀비를 먹을 수는 없으니. 음.. 그지? 까마귀 이런거 성공할 수 있겠어? 어? 믿음직한데? 발사! 그렇지 아이 샹로우 새야아나 <laughs> 진짜 아니 믿으라메 미들 라메 마크 전명도 안 하네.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누구야? 누구 목소리야? 일단 내가 모르는 뉴 페이스들이 많아요. 어, 하나하나 좀 익혀봅시다. 누구예요? 도대체? 이래, 아 얘네는 처음 보는 거구나 얘네 누구야? 어 알았어 기다려봐. 뭔 소리야? 삼개월로 알아서 나 몰라 아직. 어이 깨문나 알려주질라 나 뭐야 이거 도대체? 뭔 일이야 도대체? 아 너네라도 저걸 열어줘 친구들아. 바로 옆에 있으면서 왜안 도와줘? 아니, 우리 아무 짓도 안 하고 있는데, 살려줘, 친구. <목소리> 보통 저런 함정은 땅바닥에 숨겨두잖아. 곰 잡을 때 쓰는 거니까. 어, 일단은 구해주자. 어 일단은, 구해줘. <목소리> 일단은 구해줘, 구해줘. <목소리> Oh, no. 어? 아, 요거는 내가 볼때 마크가 쏜 총, 소리 때문에. So, 쐈으면 안됐을 것 같습니다 실수한 것 같습니다 음 다리를 자르든가 체인을 자르든가 해야지 체인 자르는게 낫지 오 i 어 <laughs> 기다려봐 오 t 어 한 번만 더 해보자 오잇! 어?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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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이거 상황이 안 좋은데 말이야 <laughs> 어떻게 하지? <laughs> 음... 자르자 어... 아냐 살자 살자 친구야 죽기 싫지? 죽기 싫지, 죽기 싫다고 말해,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어. <laughs> 아, 몰라. 이거 살리려고 그러는 거니까, 나 나쁜데 아니야. 보통 없이 보내줄게. 내 동생처럼 알았어. 기다려봐. 한 방, 한방 남았어. 한방 남았어. 오케이, 아우, 야, 아우, 담요는 보여주지 마세요. 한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어, 그렇지 가자! 어우. 어, 난 데이빗을 살렸습니다. 상상거 맞죠? 그러니까 상거에 죽은 거야. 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그래, 충격으로, 쇼크로 인해서 기절한 거네요, 그러네요. 아이 도끼 지렛대 그런 거 지금 생각할 틈새가 없어. 잘라야지 어쩌겠어. 뭐 머리 써가지고 그럴 수가 없어. 나 지는 캐 아니잖아. 나 알잖아. 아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어, 이런... 아 이럴 거면은 저 친구라도 살릴 걸 버리고 그냥... 아, 이거 손해 봤네. 아, 외다리 데리고 가 봤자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은데. 자, 시대의 장노무 새끼 죽방아재가 있죠. 음, 아, 트래블리어 모텔 여기에서 이제 기지를 세운 다음에잘 살고 있나 봐요. 3개월 동안. 그나저나 코크님 안녕하세요. 헬스를날잘잘 잘 다녀오셨나? 아, 유튜브 댓글로 봤습니다. 자, 이제 그런 거는, 트게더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 가지, 어, 자격증 땄어요. 맥콜림 이런 것도 별 잡담도 이제 트게더 게시판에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글 싸질러 주시면은 열심히 모니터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형 좀비 올라. 우리에요. 어 우리에요 우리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여세요. 식량 가져왔어요 식량. 우리 식량 담당 릴리한테 주자. 식량 가져왔어요. 도망도 못 갑니다. 좋았어. 아 식량이야. 식량. 아 늦게 말잖아. 늦게 말면서. 어. 저저 사람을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정말로. 아좋아 l 는 아니. t w a 에도 혼나고 안살려서도 시청자들한테 인간 말종이라고 혼났을텐데 어차피 어쩌라고 개같은거 뭘 해든 도 혼났잖아 로억울도네 개같은거 흑인이라서 타겠다 도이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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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눈치껏 빼주는 거다. 야, 클램 역시 어른스러워. 눈치껏 나게다 어, 눈치 보지 말라고 빼주는 거다. 저거 우리끼리 싸우라고. 박치고 캐니가 오라요 박치세요. 솔직히, 무슨 대화 했는지 보지도 않았지만, 듣지도 않았지만, 어찌됐든 케니가 없습니다. 그래. 이기적으로 사는 애들을 잘살수 밖에 없긴 해. 자기 몸보시는 잘하니까 어쩔 수 없지, 그거는 당연한 거지, 확률적으로. 남돈게잘 살겠어요. 어, 이기적으로 자기 몸만 보신다는 게잘 살겠어요. 어, 그찮아. 아, 식량 가져왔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거 동물만 먹으면 질리잖아. 그것보다 마크는 누구야? <laughs> If you think I'm doing such a shitty job, then you do it. 어, 왜 맨날 혼내냐? That's all the food we have for today. You decide who gets to eat. oh No, I'm serious. Pick up that food and start handing it out. You see how it feels to not have enough food for everyone. 먹어, 식량 이거밖에 없냐, 우리? <laughs> 이게 이게 다야? 아, 개인 데려왔네, 그러면. 10명의 굶주린 사람에게 오직 4개의 음식밖에 없습니다. 어이씨. 그럼 5분에 2씩 주면 안 돼? 아유, 보지 마세요. <laughs> 보지 마세요. 아, 정말. 저는 어느 쪽이냐고요? 방금 봤잖아요. 도와주는 쪽이지. 근데 사실상 난좀 개인주의적인 사람이라. 나랑 관련 없으면 별로 안 도와주긴 해. 그렇긴 한데, 일단 내 눈앞에 있잖아. 어떻게 해, 도와야지. 아, 이거, 네 개밖에 없는 거잖아. 잠깐만. 어, 일단 나 먹을 거 하나. 그리고 무조건 클레멘타인 하나. 오리형 캐니 하나. 아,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더그 혹은 릴리. 아니면 지금 뉴페이스가 하나 있거든요. 아까 남자, 노랑머리 남자가명 있었어. 애를 믿는 것도 사실상 답일 것 같기도 하고 더그는 내가 살리긴 했는데 별로 못 믿어. How you doing, Clementine? Okay. 뭐 어떻 하지 이거? Where's your hat? I don't know. Can you help me find it? 뭐지 다라갔어? 물론이지. Sure. When did you lose it? I had it a couple days ago. I promise, if I find it, I'll let you know. Thank you. Okay, Clem. 근데, 더그가 별로 불량이 없어, 애가. 오케이. 별로 정이 안 가는데, 오히려 그래가지고 불쌍해서 왠지 도와주고 싶은 거 있지. 약간 연민이 생긴다 그럴까? 너무, 너무 그냥 엑스트라니까, 이런 엑스트라를 끝까지 살리면 도대체 이 게임은 어떻게 돌아갈까? 그런 궁금증도 살짝, 살짝 있습니다. 게임 제작자는 누가 봐도 더그는 버리세요 라는 느낌으로 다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나는 더그를 살리 쪽으로 가면 어떨까? 얘기를 좀 해보죠. 아, 병신아. 아, 진짜 얘는... 아, 참, 얘는 이상해. 얘가 지능케야. 근데, 근데 약간 공돌이라서 언젠가 도움이 될 수도 있어. 우리가 이 제가 문명이 발전했다. 그럴 때 이제 더그가 후반 캐리를 할수 있어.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요렇다니까 약간 뭔가 뚝딱뚝딱 만드는 건 잘해. 애가 공돌이야. 음, 이거 봐. 아, 너 당첨. 오케이, 더그 당첨. 너는 어... 제일 맛없는 사과 반쪽 먹어 음... 야, 앞으로 다잘 보전하고 오케이? 뭔, 뭔 의미인지 알지? 자 그리고 클램 클램 일로와 <laughs> 클램은 음 아이들 과자 좋아하거든 육포의그 찬맛을 아직 못 느낄 나이야 크래커랑 치즈를 줘야 됩니다. 응. 아니야 사과 별로 안좋아해 어린애들. 어린애들 무조건 까자지 까자. 너 먹지 마 임마. 너오 먹지 마. 그 무조건 우리 형 캐니. 어 우리 형 캐니. 어 뭐야 크래커랑 치즈는 하나씩 더 있네. 아저씨는 육포 좋아하게 생겼어요. 어, 맥주랑 육포 먹으세요. 아이 그런 거 알아서 챙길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아! 아. 이래서 크래커가 하나가 더 있고, 운 좋은 줄 알아라. 더 <laughs> 아, 이 새끼 빵꾸 다는거 봐. 아, 아, 흔들지 마. 새끼야, 가만히 있어. 아, 주기 싫은데. 아, 얘는 주기 싫은데. 어? 아, 이거 아, 그러네. 내가 먹을 게 없잖아, 이러면은. 삐아? 아, 삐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 나는 내가 자급자족하는 능력이 있을 거야. 어, 이거 캔이 줄게요, 걱정하지. 캔이 주려고 그랬어. 우리 형 줘야 돼. 우리 형이, 내가 만약에 힘이 없을 때는 우리 형이 날 살려줄 거고, 우리 형이 힘이 없을때는 내가 우리 형 살려주면 되는거야 아, 우리 형 이제 믿기로 했어 아이 그럼요 어. 오케이 다른 사람들이 내가 켄니한테 준걸 인지했다고? 어쩌라고 우리 형인데 어쩌라고 아니요 쉬었는데요? 필요 없는 사람 안 주면 되는 부분 아닌가요? 쟤는 누군지도 몰라요. 마크 누구예요. 음, 그리고 아까 인육 가져왔잖아. 비상식량. 아. 마이푸드라뇨. Like 아이, 내그 딸이 저한테 알아서 나은줄 알았어요. 내그 딸한테 뭐라하세요? Yeah. Well, 저거 어차피 심장병이라서 오래 못 버텨. 어, 3개월이나 버텼네. 생각해보니까 병 맞냐? 이거 꾀병 아니냐? 아니, 3개월 전에 뒤질려고 했던 양반이 지금 90일 넘게 살아있잖아. 어, 일일은은이친구에 대해서 좀 알아 봅시다. 카차는 이제구이친이름 음... 그래, 넌누구니이름이 so ben, 뭐니? Ben Paul. Ben Paul. <웃음> <웃음> 밴드야 그렇다는 거는 별 능력이 없겠네. 음. 그래, 뉴비잖아. 됐어. 얘기할 거 없어 이제. 아 s 근데 선택에 따라서 그런 게 바뀌니까. 내내 내 선택에 따라서 바뀌는 디트로이트 같은 류 게임이니까. 그런 게 있긴 있겠죠 큰 틀은 정해져 있겠지만, 어, 일단 영감에 수발들면서 엔딩까지 가는 스토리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좀 아니잖아, 그지? 이 더러운 사회 게임에서라도 그냥 바꿔야 될거 아니야. 이양 봐라. 어, 릴리는 새로운 사람들을 버리고 싶어하더군요. Damn right. There's too many people hanging around. h damn right. 저도 늙은 사람은 버리고 싶습니다. 응? 아 죄송해요. 남은 음식이 없습니다. 어쩌죠? Um. You've got to talk to Lily about getting along with Kenny. Lily can make her own friends. It's not about making friends. Yeah. 싸가지 마며 들죠. o g o t t s t t i n g l i it. t u f f all that. We'd be fine without you. Oh. 어, 그말그 그 발언 나 없이도 잘할 수 있다 그랬어. 응, 나없이도 잘할 수 있다. 1 어, 이 새끼가. <laughs> 나 없이도 잘할수있다0 방금. 닥쳐, 마크. 어. 닥쳐, 이0 0 0 0안0 0 어 마크 맘에 들어. 어 마크 괜찮아. 어 마크 살리까 그랬나 더그 버리고 마크 괜찮은 캐릭터네. 아니 근데 왜 뉴페이스야 얘 누구야 도대체? 음 그래요 내가 그랬어요. 어. 아, 니네 딸한테 관심 없다니까요. 관심 1도 없는데 왜지로자 바라기야? 아, 릴리, 거들떠도 안 보는데, 정말 아, 우리 캔이 형밖에 없어. God damn it. I'm sick of this shit. Come, come back. There's nothing... What's his Don't be like that, I know we've all seen death, but that doesn't That man you brought, I tried, but he was never going to survive. Well, at least he's not our problem anymore. What about the other kid? 어 뭐야? <boundaries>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잠깐만 여기서 죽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지 않을까? 아, 아이 그래도 그러면 캐니가 바라갈 거야 안돼 안돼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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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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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들아 아좀 구해봐 얘들아 그렇지 마크 어우 아야아레리 죽고 그랬나봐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돼 어어 어, 더그 어, 빨리 뭐좀 해봐 <laughs> 얘들아 아니 뭐해 정신이야? 아아 아, 그냥 혼자서 게임하네 이거 개같은거 안 도와주네 빨리빨리 빨리. 오케이, 오우, 야, 안 되겠다. 마크 탈락, 어... 마크도 아니다. 어, 무조건 더급니다. 어, 마크 버려요. 어, 무조건 더급니다. He was bitten, and you didn't say a goddamn word. But he wasn't bitten, I swear. Well, you're not bitten. What? Wait, you all don't know. I'm a Santo, Hiro, Kamemden, It's not the bite that does it. Um? You come back no matter how you die. If you don't destroy the brain, that's just what happens. It's gonna happen to all of us?

g 그걸 아는 새끼가 얘기 안 했어? 어머. 어? 인간인데 그냥? 어? 인간이야. 식량이야, 식량. 어. 저사람들이 야영지 덮쳤던 그 사람들 아니냐? 아니야? 아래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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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야 더그 안 데려왔으면 그냥 얘네 대놓고 아니했을거 아니야? 아니야? Oh, 아니야? 우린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요. 어, 괜찮은 사람들 같은데? 어, 나쁜 사람들 같지는 않은데요. 어디 What do you need gas for? Our place is protected by an electric fence. Generators provide the electricity. Our generators run on gas. 발종기도 있어. 저 괜찮은데? 방금 레리도 눈이 띠용한 것 같은데? 탈취각인데 이거? 음. 와 다들 음흉해진 거 봐. 자, 모두 낙동강에 갑시다라는 건 즉, 가가지고 탈취하자 이발이잖아 아니면 그냥 저거 포기하고 여기서 그냥 살든가. 어, 이거 어떻게 할까?